안녕하세요, 카링TV 정욱진입니다. 아침 일찍 평택을 가고 있습니다. 색깔별로, 깔별로 이렇게 많은 트럭들을 보니까 어, 유로 식스 D 규제, 이제 더 이상의 배기가스를 <laughs> 정말 용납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유로라고 하는 뭐 유로 식스, 유로 파이브 이런 규제들은 여러분들이 유럽에서 준하는 그런 배기가스 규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대한민국은 미국보다는 유럽의 기준을 좀 따르다 보니까 이제 지금 아직까지는 C 스텝이에요. 유로 식스 C 스텝인데 이천십칠 년부터 적용이 된 이제 C 스텝을 아직까지 대한민국은 적용을 하고 있는데, 이제 조만간에 D로 또 변경이 되지 않을까. 그러다 보니까 수입 브랜드에서는 이제 D의 규제에 맞는, D 스텝 규제에 맞는 그런 차량들을 제조하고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나 이미 유럽에서는 이천십팔 년 구월 달부터 D 스텝 규제를 따르고 있었기 때문에 그 차량들이 이제 대한민국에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만트럭의 어, TGS 모델, 카고 모델인데 엑스라지 엑스캡 카고 트럭을 만날 것 같아요. 텐 바이 포 모델인데 그 차량을 오늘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유로 식스 D 스텝으로 바뀌면서 얼마나 더 이 배기가스 규제가 더 강화됐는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엔진은 그대로인데 약간 마력만 올라간 거야? 아니면 엔진 자체가 아예 새로운 엔진이 들어왔나요?
거의 환골탈태라고 보시면 돼요.
아, 환골탈태.
마력이 십 마력, 토크 십 토크가 올라가긴 했지만 엔진 무게 또한 한 팔십 킬로그램 정도 줄여졌어요.
네네. 엔진의 무게도 가벼워졌나요?
맞습니다.
아, 네네네.
그리고 시스템이 좀 변경이 됐는데 이지알 시스템이 대폭 축소가 되고 에스씨알 시스템을 좀 늘렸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
점점 이 배기가스 환경 규제가 심해지면서 뭐 배기가스 재순환 장치 이지알, 환원조 촉매 장치 에스씨알, 뭐 디피에프, 엘엔티 포집 장치도 들어가고 디젤 엔진은 점점 답답해지네요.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그러다 보니까 예전만큼 디젤 엔진의 차량들을 타보시면 여러분들도 느낄 수 있으시겠지만 뭔가 차가 막 토크가 강하고 뭐 좀 확확 나가는 이런 느낌이 좀 없어요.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점점 답답하게 만들어지는 거죠. 왜냐면 어쩔 수 없습니다. 배기가스에서 나오는 질소산화물도 없애야 되죠. 어, 피엠이라고 해서 그름, 그것도 뭐 디피에프에서 걸리긴 하지만 그것도 없어야 되죠.
오전 아홉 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점점 디젤 차는 차값도 올라가지만 운전하는 운전자도 답답함을 느낄 수밖에 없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 좁은 곳에. 괜찮았습니까? 괜찮았습니까? 그 이지알 장치 같은 경우는 지금 엠아이, 엠에이엔에서는 이지알 장치를 쓰고 있지만, 뭐 타타대우 에프피티 엔진이라든가 어, 스카니아의 요번 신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지알 장치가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에스씨알 only로 에스씨알과 디피에프만 들어가는 또 그런 시스템을 구현하기도 합니다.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러나 아직 엠에이엔과 뭐 기타 브랜드에서는 이지알 장치도
오백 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역시 사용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한번, 어, 유로 식스 디 규제에 어떻게 대응을 하고 새로 나온 차량들은 어떤 뭐 장단점이 있는지, 뭐 캡의 디자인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은 조금 거의 변함이 없고요.
오백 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뭐 powertrain도 동일합니다. 다만 엔진의 마력이 십 마력 정도 상승하면서 조금 더 첨단, 어, 안전장치들이 조금 더 들어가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MAN 출고장에 왔습니다. 여기 만트럭 출고장인데요. 어, 평택에 지금 와 있습니다. 어, 오늘 그 유로 식스 D 스텝에 맞는 그런 카고 트럭이 출시가 된다고 해서 한번 와봤고요. 어, 정말 MAN 트럭이 많네요. 이곳에는 정말 다 엠에이엔밖에 없습니다. 네, 독일에서 본 것 같은 그런 차들이 쫙 서 있는 모습을 또 대한민국에서 이런 광경을 또 보게 돼서 너무 멋있습니다. 일단 이런 대형 트럭들이 많으면 가슴이 벌렁벌렁해요. 자, 오늘 이 피디아이 센터에서 여러분들에게, 어, 신형, 어떻게 보면 유로 식스 스텝 D 규제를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카고 트럭이라든가 트랙터, 뭐 티지엠 모델도 있고 티지엘 모델도 이제 순차적으로 계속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트럭들을 오늘 한번 만나볼 건데요. 그 중에서 오늘 저는 TGS 모델을 아마 볼 것 같습니다. 어, 평택, 어, 출고센터장에서 여러분들에게 MAN 트럭을 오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디 이십육 엔진인데 이 차량은 디 삼십팔 엔진을 사용을 하고 있죠. 디 삼십팔, 여기 뒤에 칠육이 생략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디 삼십팔 엔진은 뭐냐 그러면 요 삼십팔의 앞에 일자가 붙으면은요 백삼십팔이 되잖아요. 그럼 백삼십팔이면 실린더의 직경이 백삼십팔, 그러니까 실린더의 지름이 백삼십팔이다 라는 거고, 뒤에 칠자가 생략되어 있는데 칠은 실린더의 스트로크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백칠십이 돼요. 그러니까 백칠십의 스트로크, 백칠십 밀리미터의 스트로크를 갖고 있다, 백칠십 밀리미터의 스트로크를 갖고 있다라고 뒤에 육이 생략되어 있다는데 육은 실린더 개수입니다. 그래서 여섯 개의 실린더 개수. 그래서 디 삼팔칠육이 정확한 명칭이죠. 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디 이십육 엔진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지금 디 삼십팔 엔진이고 디 이십육 엔진에 요번에 스텝 D 규제에 충족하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이 이제 엑스엑스 라지 캡에서 가장 큰 캡을 사용을 하는 트랙터 모델인데요. 이 차량도 아마 디 삼십팔 엔진을 사용을 하겠죠. 당연히 이제 디 삼십팔 엔진을 사용을 할 겁니다. 또 이렇게 보시면 TGS 같은 경우는 전면 글라스가 엄청 큽니다. 이제 엑스엑스 large cab 모델이죠. 그리고 옆에 쪽창문이 하나 저렇게 있는 게 특징이죠. 그리고 차량은 조금 더 캡이 낮은 차량이에요. 낮은 차량. 그 다음에 캡이 가장 큰 엑스엑스 large cab, X large, X캡 이렇게 여러분들 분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보다 이제 낮은 캡은 뭐 X large cab도 그런 식으로 세 종류가 캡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오늘 제가 탈 차량은 유로 육 스텝 D 규제에 맞는 카고 차량이에요. 늘 좀 트랙터를 많이 타는데 오늘은 제가 신형 카고를 탈 겁니다. 네, 지금 뒤에 보시는 이 차량인데요. 아, 바디 칼라 캡 색상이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개인적으로. 네, 오백십 마력 모델이에요. 기존에는 이제 오백 마력이었는데 요번에 스텝 D 규제에 어, 맞춰서 나오면서 십 마력이 더 늘어났어요. 그리고 토크도 이백오십오 토크에서 이백육십오 킬로그램 퍼스 미터로 더 십에 십 정도의 토크가 더 늘어났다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뒤쪽에 한 십오 톤 정도의 무게의 짐이 실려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딱 이렇게 보이시죠? 어, 네, 텐 바이 포 차량이고요. 어, 정확히 조향축은 하나, 둘, 끝에까지, 여기까지 조향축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 축도 보시면은, 어, 조향축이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삼 축과 사 축이 구동축입니다. 그러니까 요 두 개의 축이 구동축이기 때문에 텐 바이 포라고 하는 거죠. 텐 바이 포, 총 바퀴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열 개겠죠. 그래서 텐, 텐이 되고 by 포, 구동축은 두 개의 축이 구동축이기 때문에 by 포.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지금 이 차량은 카고 트럭이고 순정 적재함이 지금 요렇게 보여집니다. 아, 알루미늄 게이트네요. 네, 좀 가벼워졌을 것 같은데, 어, 알루미늄 게이트의 무게를 한번 조금 이따 한번 또 열어보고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큰 사이즈의 카고 트럭은 처음 한번 타보거든요. 어, 저에게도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고, 뭐 이따가 핸들을 잡을 수 있다면 핸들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어떻게 보면 지금 현존하는 카고 중에서 가장 긴, 그리고 폭도, 적재함의 폭도 가장 넓은 그런, 어, 적재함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한번 살짝 한번 이렇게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또 이렇게 카고 트럭에, 어, 캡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안전장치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이제 짐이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도 캡을 덮치지 않게끔 하기 위한 그런 안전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TGS 모델이지만 가장 큰 캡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X-large X캡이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게 이제 엑스엑스 라지 캡, 가장 큰 캡이고요. 여기 그 다음 작은 캡이고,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중간 사이즈 캡인데, 뭐 트랙터에서도 여러분들 많이 보시죠. TGS 모델에도 이 캡 사이즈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저 캡보다는 조금 낮긴 해요. 그렇지만 실내 공간은 충분히 어, 넓은 그런 사이즈의 캡 사이즈입니다. 딱 보시면 살짝 차이는 좀 나지만 그래도 뭐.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작아지면 이제 여기 부분이 불뚝 튀어나오고 캡이 조금 더 작아지죠. 이제 그 캡을 이제 X-large 캡이라고 합니다. 근데 오늘 탈 차량은 X large X캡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백십 마력의 TGS 모델의 카고 트럭 한번 같이 한번 여러분들 한번 주행을 한번 해보자고요. 유로 식스 디 규제가 되면서 뭐 stop and go 기능이라든가 차선을 자동으로 잡아주는 그런 기능들이 추가됐다고 하는데, 과연 이 차량에도 그런 기능들이, 옵션들이 추가가 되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TGS 모델을 타주실, 어, 소개를 직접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만트럭의 이성훈 과장입니다. 저는 이제 카고 차량과 바디빌더 매니저를 맡고 있습니다.
네, 과장님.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아, 그러시군요. 네. 이런 카고 차량이 요번에 이제 스텝 D 규제에 맞게끔 나왔잖아요.
네.
그러면서 좀 뭔가 달라진 점이 약간 엔진의 마력이 약간 살짝 상승하고, 어, 토크도 조금 살짝 올라갔더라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말고 또 다른 부분이 어떤 게 있나요?
저희 유로 식스 디 차량이 되면서 엔진 출력, 엔진 마력뿐만 아니라 이 색상, 이 색상도 바뀌었어요.
네네.
그래서 예전에, 예전에 이제 Carmine Red, 빨간색 색상에서 지금 아이언 그레이 색상으로 좀 예, 강력한 좀 색상으로.
어, 캡 색상이 이쁜데요? <laughs> 네네. 네네. 아이언 그레이. 아, 이 색상이 아이언 그레이 색상이군요. 어, 괜찮네요.
색상도 아이언 그레이, 그리고 데칼도 변경했는데, 데칼도
아, 데칼 한번 볼까요? 라이언이 옆에 이렇게 보이던데. 아, 그냥 카고 라이언이라고 들어갔네요.
네, 맞습니다.
그전엔 주로 이제 트랙터에서만 좀 볼 수 있었던 막 큰 데칼들이 이렇게 딱 들어가 있네요.
아, 예, 예.
어.
예전에는 이제 dragon 데칼이 이런 형상으로 있었고, 저희 이제 이미지에 맞게 라이언으로, 그리고 카고 라이언 그 시리즈라고 해서 카고 라이언으로 저희가 레터링까지 되었습니다.
네네. 라이언으로. 아. 아, 네, 그러면 엠에이엔에서는 요런 이 사자 레터링을 참 많이 써요. 여기도 있고, 여기 앞에도 이렇게 보면은.
이거 많이 원래 이미지가 강렬한 사자이기 때문에 사자 이미지의 데칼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어, 뭐 추가적으로 좀 더 말씀드리자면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그 루시 비싱이라는 회사를 인수하면서 그때 그 부싱이라는 회사의 로고가 라이언이었어요. 그걸 그대로 갖고 왔죠. 그러면서 지금도 보시면 MAN, 그러니까 Machine Factory 아우구스부르크 니른베르크, 요게 약자입니다. 그래서 니른베르크에는, 니른베르크에는 지금도 그 엔진 공장이 있죠.
엔진 공장이
예, 엔진 공장이 있죠. 제가 직접 갔었는데 거기 앞에 갔더니 루돌프 디젤이 만든 엔진이 이렇게 있고, 아우구스부르크엔 뭐가 있나요?
네, 맞습니다.
지금은 뭐가 없지 않나요? 그죠? 뮌헨하고 니른부르크는 알겠는데.
네, 맞습니다.
그래서 철강회사에서 시작하다 보니까 그래서 머신 팩토리 아우구스부르크 니른베르크, 그리고 부싱이라는 회사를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인수하면서 이렇게 또 사자 라이언 로고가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하여튼 뭐 총체적으로 인수 합병이 많이 이루어지면서 요 엠에이엔이 나왔습니다. 만이라고 읽지 않고요. 독일에서는 엠아이엔이 정확한 발음이더라고요. 만이라 그랬더니 못 알아들으시더라고요. 아, 당황스러웠네. 대한민국에서 만이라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만트럭 버스 코리아잖아요.
그렇죠.
대한민국에서 만이라고 해도 상관없는데, 그죠?
맞습니다. 저희 내부적으로도 만트럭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예. 아, 내부적으로 만트럭, 아, 그러신가요?
<laughs> 예, 예.
예. TGS 모델을 타는데, TGS 모델 중에서는 캡이 가장 큰 거죠, 이 차량이.
맞습니다. TGS 중에 L캡, 엘엑스캡, 그리고 엑스엘엑스캡이 있는데 요거는 트랙터와 공용할 수 있는 엑스엘엑스 캐빈이 적용된 텐 바이 포 차량입니다.
네. 네. 네네. 네네. 음, 맞습니다. 그래서 트랙터로 가면 이게 또 이제 티지엑스 캡, 티지엑스의 요 캡이 또 들어가잖아요.
예, 티지엑스, 엑스엘엑스.
그죠? 그래서 옆에 보시는 게 이제 엑스엑스 large cab, 가장 큰 캡이고, 저기 위에 쪽 창문을 보면 알 수 있고, 이게 그 다음 캡이라고.
맞. 그거보다 조금 작습니다.
근데 카고에서는 가장 큰 캡이죠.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 X-large cab으로 가면 여기가 또 이렇게 살짝 들어가갖고 이렇게 휀다가 이렇게 살짝 뿔뚝 튀어나와 있는데, 휀다가 튀어나온 건가요?
네.
아니면 캡이 들어간 건가요? <laughs>
이, 어, 도로 그 규제에 맞게끔 이제, 어, 폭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폭은 항상 최고로 세워놓고 캡이 약간 좀 들어가는, 안으로 들어가는.
네. 네. 아, 그려놓고 조금 안으로 들어갔죠. 아, 조금 아쉬워요. 왜 들어갔나 싶기도 하고 조금.
아, 그것은 약간 좀 efficiency line, 공기 저항 계수를 좀 고려해서 작은 차량들은 약간 좀 펜더를 크게 해서 차량을 안정적으로 만들고 캡은 좀 줄여가지고 공기 저항을 줄여는, 그래서 연비를 좀 절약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예. 아, 네네. 줄여서. 아, 그런. 아, 그렇군요. 그렇지만 이 차량은 최대한 넓게끔 거의 뭐 우리 트랙터 사이즈의 캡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뭐 트랙터에도 물론 뭐 조금 작은 캡 있습니다. 그죠? 요번에 그 엔진이 바뀌면서 엔진은 그대로인데 약간 마력만 올라간 거야? 아니면 엔진 자체가 아예 새로운 엔진이 들어왔나요?
거의 환골탈태라고 보시면 돼요.
아, 한골 탈퇴.
마력이 십 마력, 토크 십 토크가 올라가긴 했지만 엔진 무게 또한 한 팔십 킬로그램 정도 줄여졌어요.
네네. 엔진의 무게도 가벼워졌나요?
맞습니다.
어, 네네네.
그리고 시스템이 좀 변경이 됐는데 이지알 시스템이 대폭 축소가 되고 에스씨알 시스템을 좀 늘렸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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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알을 조금 줄임으로써 엔진 무게가 좀 가벼워졌나요?
이지알을 담당하는 그런 하드웨어들을 좀 더 대폭 축소시켰던 거죠.
네. 축소. 아.
예, 그래서 엔진 무게를 줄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 에스씨알 장치 Only 엔진도 요즘에 많이 쓰잖아요. 뭐 에프피티 엔진도 그렇고 뭐 스카니아도 에스지알 only 엔진을 쓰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이지알 장치는 가지고 가고 있네요.
네.
네.
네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유로 육 스텝 D 규제에 맞게끔 이제 만들었는데, 이제 대한민국에서도 이천이십이 년 정도부터는 이제 적용이 될 거다라고 하는데, 지금 보시면 일 축이 조향축이고 이 축도 조향축이죠.
이축 조향축이고요.
그렇죠. 그리고 삼 축은 구동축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사 축도 구동축이겠죠. 텐 바이 포니까.
네.
근데 마지막 요 오 축이 어, 리프팅도 되면서 조향도 되는데, 혹시 이게 반대로 조향이 되나요?
네. 네. 맞습니다.
혹시 이 축은?
이 자동차를 보시면 이제 선회를 할 때 구동축의 중심이 돼서 어, 전축이 조향을 하게 되죠.
네. 네. 네네.
전축이 좌측으로 조향하면 그 마지막 오축 바퀴는 반대 방향으로 조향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선회 방향과 동일하게, 그래서 선회 반경을 줄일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줄일 수 있는. 우리가 이 층 버스에서 좀 많이 볼 수 있죠. 이 층 버스에서는 마지막 삼 축이 그렇게 되어 있고, 아, 그럼 역시 반대로 조향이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저희 한번 스티어링 돌려서 한번 확인 한번 해보자고요.
맞습니다. 예. 네네. 네. 네네.
그리고, 어, 여기 알루미늄 게이트가 들어감으로써 좀 내리고 올릴 때 조금 이제 좀 덜 힘들겠어. 이게 상당히 무겁더라고요, 생각보다.
네네. 이게 타타 같은 경우는 이게 스틸로 되어 있어서 엄청 무겁죠.
예. 예.
그래서 측면의 그 게이트 무게를 감쇄할 수 있는 그런 장치들까지 가지고 있어요.
네네.
하지만 저희는 그런 무게를 좀 고려해서 길이 구간에서 삼 분할해서 어, 고객님들께서 이제 손쉽게 내릴 수 있을.
네네. 아, 이거 삼 분할 되어 있나요?
네. 아,
야, 이거 삼 분할 되어 있네요. 중간에 이렇게 게이트 고정장치들이 있네요.
네네.
이게 없으면 엄청 힘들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무게까지는 고객님들께서 전혀 내리시는데 저는 문제가 없고요.
근데 반대로요. 중간에 이런 고정 게이트들이 있음으로써 이게 뭔가 짐을 실을 때 불편하지는 않을까요?
네. 아, 그런 것까지 고려를 저희가 했습니다. 이 게이트를 탈착을 할 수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요거를 내리셔서 측면으로 옮기시면 게이트가 빠지게 돼 있어요.
아. 예, 예. 아, 게이트도 빠지고 요 고정 요 부분도 빠질 수 있나요?
요것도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하.
그래서 전체 이 차를 카고 차량으로 사용하시다가 평판 차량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네. 아, 평판 차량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음.
예, 그러다가 다시 또 카고 하시면 게이트를 붙이시면 되는 거예요.
또 다른 뭐 특장을 하시는 분들은 또 특장을 또 올릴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죠? 적재함 사이즈가 어떻게 되나요? 그럼 이게 많이 중요하잖아요.
지,
팔레트를 두 개를 동시에 실을 수 있느냐 없느냐.
네, 몇 개를 쓰시면 지금 이 텐 바이 포 같은 경우는 적재함이 내측 기준으로 만 이백 사이즈가 나오고요.
예. 혹은 길이가 그러니까 만 이백.
네, 길이는 만 이백, 폭은 이천삼백사십.
예. 어, 지금 또 이렇게 보니까 에어백이 보이는데, 어, 이쪽 뒤쪽이 다, 어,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갔나요?
네. 에어 서스펜션이죠.
어, 여기 지금 삼 축과 사 축도 에어 서스펜션인가요? 저희가 지금 짐을 좀 싣다 보니까 그런데, 어, 아, 그러네요.
저희가 에어 서스펜션에, 네, 맞습니다.
에어백이 보이네요. 예, 에어단지가 보이네요.
저희가 에어 서스펜션에 좀, 좀 부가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four bag 에어 서스펜션이에요. 그래서
그러면 four bag이라는 말은 하나의 축을 네 개의 에어백이 지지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개 백이 지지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어, 그러면은 총 여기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개가 들어가 있겠네요.
그리고
삼 축, 사 축하고요.
예, 여덟 개가 들어가 있고 오축은 trailing axle이기 때문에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두 개가 들어가 있겠죠. 요게 이제 리프팅을 할 때 사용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어, 이렇게 마지막에 지금 오 축에 저희가 보고 있고요. 요런 바퀴를 trailing axle이라고 하나요?
총 열 개. 네, 맞습니다.
정확히 명칭을요?
구동축 뒤에 있는 axle이 trailing axle이고요.
Trailing axle. 네, 그럼 저기 조향축 뒤에 있는, 아, 구동축 앞에 있는?
구동축 앞에 있는 예, 앞에 있는 axle이 leading axle이라고 해요.
그럼 요 두 개가 다 leading axle. 제가 요거 좀 궁금해서 안 그래도 좀 여쭤보고 싶었는데, 그럼 요것도 leading axle, 요것도 leading axle로 보면 되나요?
요거는 그냥 전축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니요, 아니요. 요거는 그냥 조향, 예, 예, 조향축이라고 보시면 돼요.
조향축. 예. 아, 그럼 leading axle은 어떤 건가요, 정확히?
어, 국산차에 보면 어, drive axle 바로 앞에 self steering 되어 있는 leading axle이 있어요.
예, 예. 여기 이렇게 하나 달려있는 self steering, 어, 유모차처럼 가는 곳으로 바퀴가 조향이 되는 그 축을 말씀하시죠.
네, 맞습니다.
그것도 역시 리프팅은 되더라고요.
네네네.
그럼 근데 요거는 그러면 그렇게 보지 않고 그냥 조향축으로 보는군요.
맞습니다. 요건 리프팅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 요거 두 개는. 아, 요게 좀 제가 개인적으로 좀 궁금했는데 감사합니다, 과장님.
네.
아, 그렇게 하면 되겠군요. 역시 이제, 어, 요소수는 안 들어갈 수가 없겠죠. 예, 계속 이제 요소수는, 요소수가 좀 유로 식스 D 되면서 조금 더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laughs> 점점 요소수 양들이 늘어나던데.
아, 요소수 양 때문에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요소수 탱크를 보시면 이게 삼십오 리터가 되고요.
예. 삼십오 리터.
이게 삼백구십 리터예요. 그리고 예, 예.
삼백구십이요.
사백 리터.
어, 거의 사백 리터 가까이지네요.
예, 예. 근데 이걸 보시면 좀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에, 연비에 따라서 뭐 얘가 먹는 만큼 제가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비율이 훨씬 이제 연료가 더 큰 비중이 있고, 또한 유로 식스 디 엔진이 되면서 연비가 사 퍼센트 정도 예, 절감이 됐기 때문에 아마 그 부분은 상세가 충분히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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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퍼센트 정도. 어. 음. 아. 어, 뭔 말인지 알 것 같아요.
네.
네, 사 퍼센트 정도 연비가 좋아졌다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에스씨알 장치랑 디피에프가 이쪽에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승용차 타시는 분들 혹시 여긴 피하셔야 됩니다.
네.
예, 사고 날 때 여기 트럭의 이 부분 조금 피해 주셔야 되는 에스씨알 장치가 상당히 고가죠, 좀. 예.
상당히 고가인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항상 이제 뜨겁기 때문에 항상, 어, 이 주변을 돌아다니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뜨겁군요. 아, 네. 어, mudguard가 상당히 잘 돼 있는데요?
그리고 요번에 저희가 엠알 십구 차량을 출시를 하면서 이 흙받이를 순정 적재함 장착 흙받이를 다 넣었어요.
예, 예. 네네. 아, 원래는 이게 없나요?
원래 대부분 메이커들이 이거를 안 달고 계세요.
카고에는?
그래서 이쪽에서 발생되는 흙먼지나 이제 돌 같은 게 이 상단 부위를 쳐가지고 녹이 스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저희는 원칙, 원천적으로 차단한 거죠.
아, 네. 아, 데미지를 받겠죠. 아, 아, 카고 차량에도 요렇게 머드 커버가 들어가는 게 또 획기적인 시스템이군요.
네네.
저는 다 있는 줄 알았는데 늘 트랙터만 보다 보니까 늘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트랙터에 보시면 이렇게 다 있기 때문에. 자, 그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한번 오백십 마력의 TGS 모델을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올라가 보시죠. 네. 첫 버튼이 이렇게 있고요. 역시 스텝은 일, 이, 삼, 사, 네 단계 스텝이 있습니다. 쓰리 스텝과 마지막에 스텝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조수석에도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네요. 조수석에도 에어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실내를 탔습니다.